자, 오늘 위클 만기인데 뭐 삼 일에 이어서는 천 퍼센트가 넘게 터졌지만은 오늘 저항이 사백사십오까지 열려있다. 예, 거의 갔다가 예, 그대로 밀었어요. 그래서 중요한 지선이 예, 사백사십일 점 오, 그 다음에 그 아래는 지금 공방하고 있어요. 지금 공방하고 있는 사백사십이다. 이 아래는 사백삼십팔, 사백삼십구 정도. 그 다음에 요 반등할 수 있는 구간이라는 해서 전부 반등이 나왔어요. 그리고 사백사십이 점 오도 풋옵션이 계속 밀리고 있는데 지금 수급이 약간 꼬여 있어요. 개인이 콜 매도를 때리고 있어가지고 하방 쪽으로 하방이 크게 올라가지 않고 있어요. 그래서 추세적으로 콜은 많이 빠지는데 풋이 많이 못 올라간다. 그래서 풋은 아까 <clears throat> 우리가 정확히 영 점 이, 영 점 이에서 영 점 일이, 영 점 이팔 깔았던 게 저점에서 한 팔백이십 퍼센트까지 올라갔어요. 그리고 지금 눌려갖고 지금은 영 점 이, 영 점 일팔, 그 다음에 영 점 일이 이 이하로다가 한번 승부해 볼 만하다. 저항은 영 점 이팔, 영 점 삼오, 영 점 사육이 중요해요. 영 점 사육 돌파하면 좀 세게 갈 수 있다. 이 부분이 수급에 의해서 계속 흔들리기 때문에 꼭 확인을 하고 매매하기 바랍니다.